벌써부터 물가가 올라. 벌써부터. 다시 물가가 오릅니다. 이재명이 언급한 라면값은 6.7%. 소비자 물가 상승률이 두 달 만에 2%대로 올라섰다. 이재명의 입장에서는 뭐 지가 라면 발언까지 했는데 라면 가격도 올라가. 가공식품 수산물 다 올라가. 석유류도 올라가. 장바구니 물가 생활물가지수 상승 2.5 더 올라가. 달걀 물가 더 올라가. 계속 올라가. 시민들의 체감 물가 더 올라가. 계속 올라가. 멈추지 않고 계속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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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. 계속. 그런데 돈을 뿌리겠다니 이게 제정신입니까? 이게 정상이 아니야. 그래서 경제적 지식이 부족한 애가 정부를 맡았다가는 정책을 맡았다가는 다 이렇게 망치는 거야. 거꾸로 간다고 거꾸로. 그런데 민주당의 애들이 뭐라고 하냐. 돈을 풀면 물가가 오른다라는 거 확인된 바 없다. 실제로 그렇지 않다. 지들 맘대로 지어서 거짓 선동을 한다니까? 그럼 물가가 왜 오르는데? 정부 임시정부의 돈 풀기에 추가 상승이 우려된다. 이재명 임시정부의 물가 대응 역량이 시험대다. 이거 못 막아요. 이거 못 막아. 얘네들은 이거 못 막아. 어차피 올라가도 내 할 바 아니다. 이거 다 윤석열 때문이다. 이러고 그냥 덮어씌우면 된다는 거거든. 물가를 떨어뜨리고 나서 그 다음에 돈을 뿌리라고. 야, 한 1. 그래, 한 뭐 1.5가 됐다. 그러면 우리들도 야 그래 뭐 그 정도에서 돈 뿌리는 거는 뭐 이해할 수 있지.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지냐면 저 판매하는 애들 유통업자도 그렇고 중간에 판매하는 애들이 야 이재명이 돈 뿌린대. 그러면 우리가 가격 올려도 되겠다. 그 쿠폰 가격만큼이나 올려도 소비자들이 불만이 덜하겠다. 왜 어차피 공짜 돈 아니야 25만 원. 이런 생각을 갖는다는 거야. 과자값이고 커피값이고 얘네들이 라면값이고 올리는 이유가 뭐야? 어차피 공짜로 살 거 아니야 이 국민놈들아. 어차피 25만 원 공짜인데 가격이 올라가든 내려가든 뭔 상관이야. 자, 추경 예산까지 이 와중에 대거 풀릴 경우 물가 상승을 자극할 것이라는 우려도 수그러들고 있지 않다. 외국인 2,000명 빚도 갚아줘. 13조 소비 쿠폰이 이제 옵니다. 그런데 국비로 100% 지원해서 2조 9천억 원 추가 지원도 지방에다가 해줘야 돼. 급증하는 국채가 부담이 된다. 시장 금리를 자극할 우려가 있다. 이거를 저 정책이 처음 나올 때부터 얘기했던 거잖아. 아마 이 바닥에서 저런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나밖에 없을 거야. 돈을 국채를 발행해서 뿌리면 그 국채가 발행률이 늘어나니까 국채 가격이 떨어지게 되고 채권의 가격이 떨어지면 어떻게 돼요? 금리가 올라간다고. 그래서 시장 금리에 영향을 준다고 몇 번을 얘기를 해. 농어촌 주민수당. 소득 안 따지고 월 15만 원. 가장 중요한 게 사람들이 국가가 남의 돈 털어서 나한테 주는 무의미한 돈이 아니라는 거야. 그깟 돈이라는 거는 사람들에게 어떤 의욕을 주는 것도 아니고 어떤 성취감을 주는 것도 아니고 아무런 의지도 주는 게 아니고 아무런 시장적 의미가 있는 게 아니잖아. 그거를 그렇게 줘버리면은 국가가 그걸 어디서 끌고 와서 줄 거냐가 고민을 해야 돼. 근데 아까 봤듯이 채권을 발행해서 줘버리면은 시장 금리가 올라간다고. 자, 시장 금리가 올라가면은 기업들이 압박을 하니까 투자가 안 된다고. 투자가 안 되니까 일자리가 줄어들고 있던 일자리도 없어진다고. 그러면 내가 국가에서 공짜로 돈을 받아봤자 이미 이 돈을 쓰려고 가봤더니 살 수 있는 게 없어진다고. 물가가 다 올라서. 이해가 안 되나? 근데 저런 짓을 자꾸만 하니까 좌파들이 결론적으로 저게 일종의 매표행위란 말이에요. 지들 딴에는 야 돈 줄 테니까 니들 우리 찍어. 돈 받으니까 좋잖아. 그러니까 괜히 뭐 노동으로 돈 벌겠다 일자리 창출 같은 거 얘기하지 말고 이 돈 받고 나 찍어. 이거 아니야. 매표행위야 매표행위. 그래서 내가 자꾸 우리가 강조하는 게 일자리를 창출하고 인간이 내가 직접 노동해서 내가 번 돈으로 내가 쓴다. 그렇게 당당하게 내 돈 내가 벌어서 내가 쓰는 이런 성취감과 이런 만족을 추구하는 거지. 국가가 주는 돈 받았어가지고 이게 뭐냐. 뭐 어디 설날 용돈 받냐?